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질수록 뜨거운 사랑을 받는 장르가 있습니다. 바로 눈과 귀, 마음까지 행복하게 해주는 뮤지컬 영화인데요. 올겨울 할리우드 명작들의 도전장을 내민 한국판 뮤지컬 영화가 찾아오니 생애 가장 빛나는 순간을 노래할 이 작품. 인생은 아름다웁니다.
아직도 생각
생일을 며칠 앞둔 어느 날 고이 간직해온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내든 세연. 이내 무언가 결심하는데요.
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거야.
뭐야?
네가 찾아내.
이 누구야 이거?
내 첫사랑.
뭐? 첫 뭐?
사랑.
생일 선물로 첫사랑을 찾아달란 것.
이름하고 나이만 가지고 어디서 누굴 뭘 어떻게 찾아?
마지못해 그녀와 함께 길을 나선 남편 진봉. 그런데
첫사랑을 찾고 있거든요.
뜻밖의 여정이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국가부도의 날 최국희 감독과 극한 직업의 배세영 작가의 의기투합. 여기에 대한민국 대표 배우 류승룡, 염정아가 뮤지컬 장르의 첫 도전에 기대를 모으는 이 작품. 과거, 현재를 오가며 펼치는 즐거운 퍼포먼스에 대한민국 누구에게나 친숙한 팔, 구십 년대 명곡들로 한국판 뮤지컬 영화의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인데요.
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?
얼떨결에 떠나게 된 찬란하고 눈부신 추억여행. 세연은 간절히 그리던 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요?